안녕하세요, 치치입니다. 자두꽃이 만개하던 날에 에버그린 농원에서 꽃나무들이 도착했어요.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협찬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지난해에는 왕벚나무와 장미를 받았었는데요. 2월 말에 받았다가 냉해 피해를 크게 받아서 받은 장미 중 2개를 떠나보내고, 페피타는 정원에 심어 너무 예쁘게 꽃 받고, 아마데우스와 벚나무들은 개천가 쪽으로 심었습니다. 아무래도 손이 직접적으로 닿지 않다 보니까 왕성하게 자라지는 못했지만 아마데우스는 잘 생존해서 꽃을 피울 준비를 하고 있고요. 벚나무들 역시 잘 살아서 봄에 예쁘게 꽃을 보여줬어요. 많은 분들이 도난의 위험에 대해 염려하시는데 다행히도 동네 분들 모두 지나다니시면서 예쁘다고 해주시고 지금까지 한 그루도 빠짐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놀이터에 심고 싶어서 벚나무를 또 요청했어요. 이번에는 작년보다 더 크고 튼실한 나무가 왔습니다. 설마 협찬 때문에 이렇게 보내지는 않았겠죠? 포장이나 나무 상태가 정말 좋아요. 벚나무는 놀이터에 심으려고 생각하고 주문했어요. 놀이터에는 거대한 느티나무만 세 그루가 있는데 여름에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는 건 좋지만 화려한 꽃도 없고 단풍도 썩 예쁘지 않아 심심한 것 같아서 봄에 색을 넣어줄 수 있는 벚나무를 심었습니다. 도로에서 봤을 때에 나무가 정 가운데에 보일 수 있는 장소를 선택했어요. 사람의 손길이 닿기 어렵거나 경사진 곳, 상시로 관수를 할 수 없는 곳에 나무를 심을 때에는 가급적 구덩이를 크게 파내고 나무를 조금 낮게 심은 뒤에 흙을 끝까지 올려 채우지 않고 웅덩이 형태를 만들어주는 것이 좋아요.
완전히 성목이 되면 뿌리가 크기 때문에 비가 내리는 정도로 충분하지만 아직 뿌리가 채 자라지 못한 어린 나무는 보다 많은 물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웅덩이를 만들면 자주 물을 주지 못하더라도 비가 내렸을 때에 물이 고이면서 충분히 흡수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날이 너무 뜨겁거나 가뭄이 심하다면 꼭 물을 주는 게 좋아요. 반대쪽에는 겹벚나무를 심었어요. 왕성하게 번지는 여러 초화류들도 함께 심었는데 지저분하게만 보이는 공간이 빨리 예뻐지면 좋겠어요. 산수국 데어데블도 받았습니다. 잎색이 검정에 가까운 색이어서 황금조팝 뒤쪽으로 심었어요. 아직 어려서 조팝에 밀려 보이지 않는데 풍성해져서 수국꽃 잔뜩 핀 모습을 꼭 보고 싶어요. 얼마 전 영상에 보여드렸던 컬러 화단의 은천가문비 베이비블루 SBS도 에버그린 농원에서 받은 나무예요. 색도 수형도 예쁘지만 무엇보다 나무가 생각보다 커서 좋더라고요. 은천가문비는 성장이 느려도 너무 느립니다. 1년에 한 뼘 정도 성장한다고 보면 되는데 저는 마음이 급해서 못 기다리겠더라고요. 어느 정도 큰 은천가문비를 찾는 분들은 참고해보세요. 장미조팝은 저가지만 화려한 잎나무들이 모여 있어서 여전히 예쁜 공간입니다. 그리고 남은 나무들은 밭 앞에 개천가에 심었어요. 제 밭은 거주구역과는 살짝 떨어져 있으면서 정비가 잘 된 길은 아닌데 생각보다 산책이나 운동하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에 반해서 개천 주변이 영 삭막하고 지저분해서 내 땅도 아니고 위험성도 있지만 예뻐지면 다들 좋아하겠지라는 생각으로 벚나무 두 그루와 자귀나무를 심었어요. 자귀나무는 한여름에 피는 핑크색 털뭉치 같은 꽃도 화려하지만 고사리와 비슷한 잎이 정말 아름다운 나무예요.
이 나무는 신품종 썸머 초콜릿인데 이름처럼 잎색이 짙은 초콜릿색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소 값이 나가는 나무여서 아는 분들은 이 나무를 어떻게 개천가에 심느냐고 하시지만 키와 부피가 큰 나무이기 때문에 정원 안보다는 공간이 확 트인 곳에 심으면 더 예쁠 것 같기도 했고, 혼자 예쁜 나무 보는 것보다 다 같이 예쁜 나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심었어요. 역시나 바닥에는 마구 번지는 초화류들을 함께 심었고, 집에서 자연 번식한 조팝과 황금 개나리도 심었어요. 아직은 눈에 띄지도 않는 어린 나무들이지만 모두 성장한 후에는 이 초라한 개천이 얼마나 화려하게 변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에버그린 농원에서 협찬받은 나무들 소개와 함께 어떻게 식재했는지 보여드렸어요. 에버그린 농원은 유튜브도 꾸준히 하고 무엇보다 배송 상태가 너무 좋아서 꽃나무 구매하실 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